네, 오늘은 사실 원래 그 정장을 입기로 돼 있었기 때문에 제가 머리를 좀 올렸던 스타일인데요. 이 옷에는 약간 올린 머리는 좀 어울리진 않죠. 아무튼 오늘의 헤어스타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왼쪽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오른쪽은 꽃이 좀 달려있죠. 음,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, 어, 하나의 커다란 핀인데요. 짜잔! 이 핀을 빼면은 이런 식으로, 음, 네, 어, 옆으로 따았어요. 옆으로 따은 다음에 이걸 한 바퀴 돌려서, 어, 머리 끝이 보이지 않도록 해서 이게 핀 하나로 고정을 시켜주는데, 그럼 옆에는 크게 이렇게 올림머리처럼 디자인이 되고요. 반대쪽은, 음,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처리가 되기 때문에 저는 가끔씩 올림머리 필요할 땐 이런 식으로 머리를 하곤 합니다. 음, 되게 편하죠? <laughs> 제가 올림머리를 잘 못하는, 음, 그런 약간 뭐라고 해야지? 그 머리 만지는데 소질이 없어요. 전혀 없어요. 저 만드는 거는 뭐 그리는 건 자신 있어도. 음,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헤어스타일을 많이 일할 때 하곤 합니다. 네, 오늘의 헤어, 음, 스타일 로그였습니다.